공업용 미싱 관련 부품과 썬베드, 실납 등을 언박싱합니다. 커튼과 샤워볼까지 다양한 제품들을 함께 살펴보는 영상입니다. 5위입니다. 공업용 미싱 작업, 이제 MT-18 테프론 노루발로 더욱 매끄럽고 완벽하게 섬세한 바느질을 위한 최적의 선택, 놀라운 퀄리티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시원한 해변을 내 집처럼 휴대용 썬베드가 12% 할인된 21,990원에 가볍게 접어 어디든 가져가 편안한 휴식을 즐겨보세요. 혼합 색상으로 더욱 산뜻하게. 3위입니다. 더원소재 솔더와이어로 뛰어난 작업성을 경험하세요. 일반 실납 1kg을 놀라운 33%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튼튼하고 유연한 솔더와이어로 더욱 만족스러운 용접 결과를 얻으세요. 2위입니다. 까르데코 디망쉬 암막 플러스 레이스 커튼 4장이 놀라운 가격으로 부드러운 햇살과 포근한 밤을 선사하며 공간의 우아함을 더해줄 거예요. 37% 할인 혜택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귀여운 곰발바닥 샤워볼로 부드럽고 즐거운 샤워 시간을 경험해보세요. 핑크와 노랑, 사랑스러운 두 가지 색상의 저자극으로 온 가족 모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7,000.